반갑다요.
나 왔다. 미국에서.
할머니가 김치를 맛있게 하십니다.
그것도 못 알아들어? 케빈님 저에 대해 그거밖에 몰라요? 정말 실망이에요. 우리 헤어져. 아니 헤어지지 마. 사랑해.
내래 남조선에서 왔습니다.
북조선 공학자 아닙니까?
아닙니다. 내래 남조선에서 왔습니다.
그렇습니까?
령도자 이름 한번 내보라.
고러디 고러디. 김일성, 김정은이. <laughs>
이번 컨텐츠의 제목은 환경오염?
오히려 좋아.
<laughs>
아 왜 나가? <laughs>
들어와. 들어와.
아 뭐야, 공학 콘텐츠라며.
들어와 빨리.
왜 환경오염으로 바뀌었어? 왜?
환경오염으로 바뀐 게 아니라 이 환경오염이 될 만한 이런 세상을 우리가 한번 극복하는 과학기술로 그런 극복이지.
극복이에요? 저는 더 오염시키려고 온 줄 알았는데.
아니야. 왠지 알아? 이게 환경오염 컨텐츠가 진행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아이템이 툭 떨어지면 그때부터 우리가 데미지를 받게 돼 있잖아.
아.
그치? 그러면은 안 된다 이거야. 그래서 아이템이 생산되는 그 전 과정을 자동화 시킬 거야. <laughs>
와우.
자동화 시키려면 환경이 파괴되지 않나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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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래서 모드를 깔아왔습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Create mod로 전체 아이템에 대한 공장 자동화. 무작정 근데 아이템 수를 늘릴 순 없잖아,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나무 내가 두 번만 딱 캘게, 두 번만.
아 오케이. 아 그리고 바뀐 점 조금 있는데.
뭔데?
막 전에는 달걀을 나오면 달걀도 늘어나고 이랬잖아요.
맞아, 닭이 알 낳으면 지나가다가 갑자기 막 서버 터져버림.
이제는 사람이 캔 것만 복제됩니다.
오. 케빈님.
에?
저쪽 보시라요.
마을이 있네? 잠깐만, 여기서 하나만 더 캐볼게 일단. 두 개 나왔다.
비트.
근데 이게 개인인지 다 적용되는 건지 모르니까 너도 이거 하나 캐봐.
오케이.
네 개다.
<laughs>
네 개면은 벌써 2의 2승.
짱코.
야, 여기 마을 크기도 하고 저기 뒤에 바로 메싸임.
그럼 여기를 우리 터로 잡자.
<gasps>
맞지? 여기 사람들 사는 집 싹 다 밀어버리고 다 공장으로
<laughs>
아니야, 케빈님. 이 도시를 하나의 영국, 산업혁명 시대의 영국처럼 만들자.
대박.
분위기도 예쁘지, 딱 어울리지 않아요?
대박. 그러면 나 집 개조 바로 들어갈 수 있어.
아니야, 아직 개조하지 마. 아직 자연 그대로 둬. 이들은 아직 문명의 혓바닥도 대보지 않은 사람들이야. 너무 급한 변화는 오히려 러다이트 운동을 일으킬 수 있어요.
<laughs> 러다이트 운동 대박.
산업혁명 때 영국에 하루도 끊임없이 스모그 현상이 일어났다고 배웠는데.
<laughs> 그 스모그 우리가 일으킨다.
<laughs>
그렇지.
그런 마인드. 침대 찾아가지고 하룻밤만 자자야.
침대가 난 가는 데마다 침대가 없냐?
빨리 자.
나도. 아, 침대가 없어요.
아까 하나 있었잖아.
죽어.
됐어.
잠깐만, 아이템 떨궜잖아.
누가 아이템 떨궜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죽었어?
아 맞다. 나 죽었지.
어디야?
먹었어, 먹었어.
아, 먹었어.
아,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이건 약간 디버프 패치인데요.
네.
우리 셋 중 아무나 10칸 안에 아이템이 있으면 셋 다 데미지를 입어요.
아, 반경 10칸 안에?
네, 셋 중 아무나.
야야, 쟤는 우리 골레미가 처리해주자.
나 누웠어.
오케이.
아이템.
아!
아, 아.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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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그리고 자동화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렇죠, 물레 방아 같은 거 이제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동력원이죠, 동력원. 큰 톱니바퀴를 만들려면은 아, 이렇게 안산암 합금을 <laughs> 만들어야 되네?
뭐?
이 모드의 핵심, 돌도 아니고 철도 아닌 안산암입니다.
근데 이렇게 막무가내로 그냥 막 가서 캐버려도 되는 거야?
괜찮어, 괜찮어. 케빈님, 어차피 언젠간 캐야 되는 거 미리 늘려놓으면 자원도 많이 나오고 얼마나 좋아.
어? 초기화 조건은 뭔데?
아직 없어요.
저기요. 아, 오늘 이내로 서버 다운되면 어떡하려 그래요.
아니, 그 부분까지는 제가 머리가 안 굴러가지고 아이디어가 안 나왔네.
이거 일단 16개 나왔으니까. 빨리 먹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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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냥.
내가 다음부터 상자로 줄게. 쏘리. 메사지형에 동굴 많지 않냐 원래?
폐광.
근데 돌같 뭐야, 어디야?
아 뭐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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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어?
응? 사라졌어.
이쪽 어디다?
야, 일단 째! 대량 생산하는 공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필요는 없죠. 왜냐면 우리가 그 자체인걸. 대량 생산의 대명사잖아.
그렇지.
근데 문제는 그거를 믿고 계속 까불다가는 서버가 멈춘다 말이죠. 으아!
우리가 안 캔 거니까 상관없지 않을까?
그런가?
Explosion!
먹어 먹어. 오, 신기하다.
아, 생각해보니까 너무 쉬워진 것 같기도 하고. 롤백 할까 예전처럼?
<laughs>
혹시 그러면 몬스터 죽이면 우리 손으로 죽이면 뼈다구 막 몇십 개씩 나오나? 지난번처럼?
그게 안 돼 있나봐.
그런가?
그래서 해달라고 말씀드려놨습니다.
Oh my god!
됐다. 석탄 구했어요.
오케이. 저기 밑에 철이 있더라고.
오.
일단 이 철을, 아, 잠깐만. 돌부터 하나 캐야 되네.
케빈님 횃불 좀.
<gasps> 그래.
어? 이거 다 안산암이네.
어디?
이거 발밑에.
아, 됐네. 우와, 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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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산암 하나 캐겠습니다.
안산암 하나 캐고 나는 철을 캐겠어. <gasps>
오케이. 안산암 2세트. 큰일 났다.
철 4세트. 큰일 났다.
도망쳐!
<laughs> 일단 나가. 아, 점점 힘듦의 영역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벌써 2의 6승이잖아?
현재 개수 256개.
잠깐만. 일단 마을로 갈까? 그러면 몬스터를 철골렘이 부숴주잖아.
그러자.
그러자. 에이!
챙겨갈 뻔.
뜩!
<laughs>
버리고 간다.
안에 것만 빼, 안에 것만 빼.
어, 안에 것만.
몬스터들이다.
찾아 찾아 찾아.
아, 그래, 자자.
잠부터, 잠부터.
잠부터 자자. 그래.
우리 식량도.
어디야?
뭐야, 뭐야?
어디야?
뭐야?
어디야?
누구야? 누구 좀 해.
어디야? 누구야? 야, 나 죽어. 잘못하면 나 죽어요.
나 아니야.
아니 이게 안 보여.
안 보여.
야, 빨리 자버리자.
Nope.
아! 아니면 다 나 있는 대로 와. 어! 빗소라, 일단 뛰자. 됐다.
아, 철골렘이 몬스터 죽였나 보다.
아이씨.
아유 정말 진짜.
저거 있어? 식빵 있어, 식빵. 아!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철골렘 근처가 가장 위험한 곳이었네. 안돼! 아, 근데 나 여기서 한번 잤지? 하하! 일단 한번 죽어.
아파요.
나 진짜 어디야?
철골렘 근처인가 봐. 내가 가볼게. 아닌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오케이, 주웠다. 어, 뭐야.
안 끝났다.
아, 죽는다.
<laughs> 아이씨.
아, 여기 또 있어. 철골렘, 철골렘.
철골렘이 계속 죽이고 있어! 여기저기! 빨리 주워!
그만해 미친놈아.
저 골렘.
휴.
휴, 됐다. 야, 근데 아니야.
노휴, 노휴, 노휴.
노휴, 휴 취소.
<laughs> No you.
휴 취소. 죽여버려. 안 돼! 먹어주고, 수발 들어주고, 수발 들어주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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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수발 들어주고, 수발 들어주고. 없으면 불편하고, 있어도 문제고. 혹시 침대 복사 필요해? <laughs>
아, 케빈님.
어?
침대가 복사가 안 됩니다.
아, 침대 복사가 안 돼?
왠지 모르겠어.
아, 그래?
그건 버그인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바로 그냥 침대 512개 딱 제공하려 그랬는데.
깨비.
빵 먹고 싶어서 집 캤어요.
이렇게 갠플하겠다 이거야?
아이, 다 같이 먹으려고, 다 같이 먹으려고. 나 지금 빵 만들고 있어, 빵 만들고 있어.
자꾸 그러면 저번 데이터백으로 롤백해.
아, 그런 거야?
<laughs> 그거.
아, 여긴 또 뭐야? 야, 이거 entity들 있는 곳에서 살면 안 되겠어.
어. 이사 갈까? 이사 갈까?
야, 이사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침대만 떼가자, 침대만.
그래, 그래. 침대 떼가지고.
어디야?
내 주변에 좀비 고기 하나 떨어져 있었어.
아, 진짜요?
근데 죽었음.
그건가 보다.
생각해보니까 주민이 농작물 캐도 이거 잘못하면은 우리가 데미지 입을 거 아니야?
주민은 캐면 바로 자기 인벤토리로 넣어요.
쿠쿠루 삥빵빵.
늪지대로 가자.
늪지대는 왜?
슬라임.
슬라임. 아, 필요하지. 왜냐면 우리가 정말 필수로 필요한 게 피스톤이잖아.
그렇지.
아니야. 하지만 여기서 짓겠어. 왠 줄 알아?
왜요?
열차 만들어야지.
오케이. You very smart.
환경오염에 열차 못 빠지지. 그럼.
아, 왠지 방송 중에 누구 집 들어올 것 같은데. 아.
<laughs>
<laughs>
우리의 공장을 짓는데 잠깐만 여기서 딱.
나무 너무 낭비가 아니구나. 죄송해요.
낭비라니. 이 세상에 낭비라는 게 있을 것 같아?
그렇구나. 미안합니다. 제가 아직 적응을 덜 해가지고.
낭비라뇨. 우리는 오히려 지금 절약을 하기 위해서 공장을 만들고 있는 거잖아.
<laughs>
그러네. 덜 나오게 하려고.
그럼. 우리가 공장 만드는 이유가 좀 덜 쓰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 세상의 자원. 아,
케빈님.
계단 많이 필요할 수 있어.
일단 캔다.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상자만 만들어두고.
자, 부순다.
어우.
빨리 주워.
데코레이션.
빗솔님,
어떻게든 디자인으로 살려.
됐다, 됐다. 디자인 됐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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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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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 살려, 살려. <laughs> 어, 창문을, 창문.
여기 창문이다. <laughs>
어떻게든 살린다.
작업대도 살리는 거야 이렇게?
살려, 살려. 무조건 살려. 아!
하나, 둘. 아, 설마 실수했겠어? 아니지?
아, 괜찮아.
아니야.
형, 형, 형.
정겨워, 정겨워, 정겨워.
정겨워, 정겨워.
정겨워, 정겨워.
어어어.
디자인 정겨워.
<laughs>
아!
<laughs> 야, 그건 좀 곤란. 잠깐만, 이거 일렬로 맞니? 안 맞아. 삐뚤어졌어. 야! 일단 이거 놔두고 나중에 태우자.
오케이.
나중에 태워서 수정해. 확인?
근데 우리 부싯돌은 어떻게? 자갈 <laughs> 나올 때까지 캐야 돼.
<laughs> 나 잠깐, 나 PTSD.
<laughs>
막 낮과 밤이 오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너무 즐겁다.
어, 아, 아.
아,
아이, 그 부분은 괜찮아. 지푸라기로 다 그냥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안 보여, 안 보여.
아예 덮어, 덮어, 괜찮아.